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백박을 짚어드리는 코인 닥터 코닥입니다 자 오늘은 봉크 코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최근에 봉크 코인 0.016원대까지 계속해서 하락세를 유지하더니만 이 바닥을 딛고 1차, 2차 그리고 3차 상승까지 성공시킨 이런 차트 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상승할 때마다 찾아오는 이 조정장을 또 피할 수 없는 이런 모습도 동시에 볼 수가 있겠죠. 자 그래서 그런지 지금 차트의 모습마저도 뭔가 상승을 어느 정도 하고 난 다음에는 깊고 긴 조정장이 한번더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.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가격대 기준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확률은 높겠으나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는 조정장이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을 할 것이다 저렇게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단순히 이 차트 패턴만 보고 여러분들께 뇌피셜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요 지금 당장의이 세력의 단기적인 목표 그리고 중장기적인 목표가 따로 있기 때문인데요 이런 세력의 목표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면 먼저 이 조정장이 왜 생겼는지부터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야 될것 같아요. 자 조정장이 생기는 이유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세력의 대표적인 작업 패턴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세력은 차트 작업실때딱두 가지 목표로 갖고 작업에 들어가거든요. 자 하나는 가격을 범표하는 것이고요. 나머지 하나는 코인의 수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겁니다. 자 여기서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. 자 세력운선 지금 가장 낮은 가격대인 0.016원대까지 계속해서 하락세를 유지를 시키며 매집을 이어나가게 됐습니다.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났다 싶었을 때 한번 쏘아 올리게 되는데 한번 쏘아 올려줄 때 단순히 가격만 올리는 게 아니라 테스트까지 진행하게 되거든요. 자 어떤 테스트냐 이 차트의 가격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자 그리고 이 매도벽은 어디가 제일 두터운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게 되는 거죠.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파기 끝났다 싶으면은 가격을 내리게 되는데 가격을 내리는 이유는 개미들로 하여금 공포심을 유발시키면서 매도를 유도라. 자 이를 통해 더 값싼 가격에 코인을 더 많이 매집하기 위함이거든요. 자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매집이 다 끝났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또 쏘아올려주게 되면서 이 서서히 이 평균 가격을 올리는 요런 패턴으로 작업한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. 자 그래서 증가 트 패턴도 마찬가지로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을 끝내고 나서 단기적인 목표치까지는 쏘아올려주게 되는 그 중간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. 이 매도 백 테스트를 끝내고 난 다음에는 가격을 다시 내리면서 매집을 이어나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하지만 여러분들 세력은 단기적인 목표뿐만 아니라 중 장기적인 목표도 함께 가지고 있는데 이 둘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제가 방금 전에 이 매도백 테스트 한다 했잖아요 이 테스트를 한다 했을 때이 매도백을 뚫었냐. 모두런냐의 차이로 나뉘거든요. 만약에 뚫지 못했다면 세력은 이 차트를 단기적으로 바라보게 된 거고요. 만약에 뚫렸다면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게 됐다라는 겁니다. 만약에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세력은 무조건 이 매도벽을 뚫고 더 높은 고점을 향해 코인 평균 가격을 올리고요. 마치 코인이 호황기를 맞이하는 것처럼 개미들에게 있어서 차트로 이런 식으로 현혹을 시킬 겁니다. 이거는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 가장 좋은 예시로 원래 커넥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. 얘도 마찬가지로 1차, 2차 상승 때이 매도백 테스트를 진행하고 나서 깊은 조정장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자 그리고 마지막 3차 매도백 테스트를 진행할 때 매도벽이 그렇게 두텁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갑자기 가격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개미들로 하여금 매수 심리를 유도를 하고요. 가격이 어느 정도 중장기적인 목표치에 도달하자마자 이 세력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대량 매도를 하게 되는 이런 전형적인 패턴을 갖게 되는 겁니 겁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수 있는 것은 이 세력의 중장기 목표치만 알게 된다면 이런 대량 매도가 있기 전에 발빠르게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5년 동안 정리한 데이터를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데이터가 뭐냐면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세력의 움직임으로 여러분들 세력의 매수 자, 그리고 매도 전에 발빠르게 매매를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자이 데이터를 통해 매매를 진행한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 솔라나 그리고 UX링크를 통해서 벌써부터 몇천이 아니고 몇억을 가져가셨던 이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차트만 바라보고 뇌동매매 하지 마시고요 참고할 만한 이런 자료들 챙기시고 매매하시게 되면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세력의 움직임에 대해 잘 알고 싶다 하시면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분석하는 차트 모양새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복잡하잖아요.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현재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차트 분석표라고 생각해주시면 될것 같고요. 그래서 가뜩이나 저는 코인 유튜브 뭐 제대로 운영하고 싶은데 여기서 막 고상하게 차트 선 찍찍그으면서 알지도 못한 용어 말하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감도 못 하실 거 제가 다 알고 있어서 자 간편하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참여 가능하니까 이 타점 보는 방법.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영상 보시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자 그리고 010 8065에이119자 문자 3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 드리겠습니다 010 8065에이119 문자 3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동시에 뭐 이런 것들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 자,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매매 강요 라든지 혹은 뭐 금전 요구 뭐돈 빠져나가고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은 여러분들은 값어치를 다 치르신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 이벤트를 한달 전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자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고 앞으로 한 3일 정도 이벤트 기간이 남았어요 자 12시 되면 은땡 해가 안 보낼 거예요. 자 그렇기 때문에 밑저 본전 느낌으로 문자 주셔도 상관없으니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세력의 움직임이 많은 코인 추려가지고 이렇게 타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이렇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이유가 있는데요. 제가 트레이드를 5년간 해오면서 세력이란 세력들은 다 연구를 했었거든요. 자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유튜브로 좀 알려드리면서 유명해지고 싶어서입니다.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은 제 분석이 틀려 지 혹은 맞았는지 그게 정확하게 알수 있어서예요. 제가 드린 타점 이렇게 드리면은 해서 틀리잖아요. 그럼 저는 코인 유튜브를 할수 없겠죠. 운영 자체를 할수 없을 거예요. 자 그래서 제가 5년간의 세력 데이터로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것 같고요. 자 그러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제 분석이 좀꺼림직하다아 그냥 그럼 얘는 이런 관점이구나 생각하시면서 무시하셔도 되니까 자 믿어야 본전으로 문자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이 세력 분석으로 돈 얼마나 벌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최근에 코인 사기로 많이들 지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자 그래서 제가 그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유튜브 활동하고 있던 차이 30대 주부분이 저에게 이런 식으로 대출까지 하시면서 뭐 코인 리딩 사기를 당하시고 나서 제가 도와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좀 타점을 알려드렸거든요. 자그 이후에 이분이 제대로 따라 오셔서 그런지 이 본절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익까지 배로 가져가셔가지고 가정 의 평화를 되찾으셨고 요자 이분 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제가 세력 분석한 타점 잘 따라오셔 가지고 이 깊은 조정장에서 남들 피 눈물을 문때 이렇게 크게 벌어들 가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상승장이 또 찾아왔습니다 자 이때 다른 때보다는 훨씬 더 쉽고 자 크게 벌어갈 수 있는 이 시즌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분들처럼 세력에 등지지 말고 같이 흐름을 타서 큰 수익 챙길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